네, 제가 읽어드린 대로 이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5장 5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피부로 느끼면서 살아야 돼요. 느끼면서 살아야 돼요. 그 제목을 제가 속히 벗어나야 할 장막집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장막집이 여기 여러분들 사는 그냥 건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몸이란 말이에요. 몸. 이 장막집을 벗어난다는 것이 몸을 말하는 것이에요. 변화받아가지고 이 몸이 이제 예수님과 똑같은 몸으로 변화받아서 이 육신의 장막집을 벗어나야 된다는 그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 타락한 이 세상은 죄와 전쟁의 끝이 없어요. 국제연맹을 이제 결성했을 때 1차 대전, 2차 대전이 터졌어요. 국제연합이 선포되고 나서는 미국의 루즈벨트가 다시는 이 땅 위에 지구상에 전쟁이 없는 이제 세상에 도래했다. 그리고 입 바른 소리를 했는데 오히려 더 많은 전쟁이 터지고 있어요. 이 소련 연방이 무너졌을 때에 우크라이나에 핵이 1600기가 있었어요. 대륙간 탄도미사일탄이 160기가 있었어요. 근데 서방하고 러시아하고 반씩 나눴어요. 회수를 해갔어요. 그리고 협약을 맺었어요. 절대로 경제적으로 자유적으로 보장을 해주고 협약을 맺었는데 지금 보세요. 종이 조각이 돼버린 거예요. 종이 조각. 아무짝에 소용없는 거예요. 질병과 고통이 끝이 없는 것이 세상이에요. 시기와 질투와 분쟁과 분열이 끝이 없는 것이 이 세상이라 이것이요. 그리고 이 어떤 국제 조약이나 정부 간 협약이나 평화협정도 결코 지켜질 수가 없어요. 지켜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이 우크라이나를 보고 지금 교훈으로 오는다고 그래요. 아, 우리도 핵을 내놨다가는 저꼴 나겠구나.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어? 전부 다 정신 차려야 된다, 이것이. 그리고 이 원자력 발전소 없애는 거 나라 망하는 길이에요. 큰일 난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물질과 재산과 안락한 이 집을 보호하려고 아무리 애써도 마음대로 되느냐 이거예요. 마음대로 안 돼요. 지금 이 중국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강남 3구에만 그 사람들이 벌써 2,000 가구 이상의 아파트를 장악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집주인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를 들어 살고 있어요, 지금. 세상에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의료보험을 그 사람들의 혜택을 다 받아버려요. 지금 거의 100만 명 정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응? 의료보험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죽자살자 내고 혜택은 그 사람들이 보더라 이거예요. 들어와서 6개월 이상만 되면 시민권을 줘버리니까. 이게 세상에 지금 뭔가 잘못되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세상은 도둑과 강도와 좀이 들끓는 곳이에요. 잠시라도 안심할 수가 없어요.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물질을 하늘에다 쌓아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일찌감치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위하여 땅에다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 거기에는 좀과 녹이 해치며 또 거기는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도둑질하느니라. 오히려 너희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다 보물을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녹이 해치지도 않으며 또 거기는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귀중품 얻다가 넣으면은 두면 밖에 나와서 볼일 보면서 자꾸 거기 신경이 쓰게 돼 있어요. 거기에 신경이 쓰게 돼 있다 이것이요. 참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예 하늘에다 쌓아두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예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을 주고 있어요. 골로새 3장 잠깐 보세요, 여러분. 골로새 3장 2절에서 3절을 봅니다, 여러분. 위에 있는 것들에 너희 마음을 두고 땅에 있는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또 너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기 때문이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죽었다는 것은 목숨이 끊어졌다는 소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말이에요. 곧이곧대로 문자적으로 아이고 내가 어떻게 죽어 이렇게 살아있는데 이런 헛소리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바로. 성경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돼요. 자, 첫째는 우리의 육신은 곧 썩어질 장막에 불과해요. 우리의 육신은 썩어질 장막에 불과하다 이것이에요. 본문 고린도 후서 4장 16절을 보시에요. 다시. 자, 이런 까닭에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오히려 우리의 겉사람이 썩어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나니 그랬어요. 겉사람은 늙어요. 허리가 고부라지죠. 다리를 절죠. 머리가 희죠. 그러니까 이제 겉사람은 썩지만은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그랬어요. 영적인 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변한다 이것이에요.
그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런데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은 겉사람만 썩지 않게 발버둥을 치면서 치장을 하면서 관리하는데 바빠요. 속사람은 그냥 우유를 빠는 갓난아기에 불과한 거예요. 새로워지지 않고. 기저귀 찬 채로 그대로 있으니 뭐가 새로워져요? 새로워지기는. 말씀을 배우지 않고 예배드리지 않고 또 기도를 안 하고 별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올라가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부지런히 새로워져야 되는 것이죠. 부지런히. 타락한 육신 안에다 아무리 치장을 하고 공을 들여도 영혼이 썩지 않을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 육신은 절대로 개수가 불가능한 거예요. 개수가 불가능한 존재예요. 그래서 인생은 잠깐 보이다 사라지는 안개예요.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가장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가장 현명한 것은 뭐냐? 내 몸을 주님께 맡기는 것이에요. 위를 바라보는 거예요. 위를. 위를 바라보는 거라 이것이요. 두 번째는 우리가 세상에서 받는 고난은 아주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적인 거예요. 치료받는데 엄청나게 아픈 경우도 있어요. 마취하고 수술하면 깨어나가면 그렇게 아프죠. 아프지 말로 강제로 주사 놓죠. 그게 더 나쁜 거예요, 사실은. 응? 치료받을 때 아파도 그게 좋은 거라 이거예요. 후유증이 없으니까. 본문 고린도후서 17절 18절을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환난이 우리를 위하여 훨씬 뛰어난 영원한 영광의 비중을 이뤄가기 때문이라 했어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 이는 보이는 것들은 잠깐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한 것이라 그랬어요. 영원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구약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 므두셀라예요. 969세까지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도 잠깐이에요. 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못 참는 거죠. 너무 지루하고 저거다고. 지루해서 못 견디겠다고. 과연 내가 주님께서 언제 데려가실 줄은 모르지만은 우리는 주님께 투정을 부리거나 원망을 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의 그 속마음이 어떤가를 우리가 봐야 돼요. 하나님의 속마음이 어떤가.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을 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랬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주님의 마음은 이런 자세예요. 휴거할 때까지 한 사람이라도 어떻게 해서든 한 사람도 구원받게 애쓰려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올라가면 상급이 많이 쌓여 있어요. 그런데 영적인 실업자가 가장 비참하고 가장 창피하고 가장 낯뜨거운 사람들이 영적인 실업자들. 그건 뭐냐? 복음을 안 전해. 1년 내내 입을 다물고 누구한테 권면을 안 해요. 한 번도. 어? 그거는 영적인 실업자예요. 영적인 실업자. 육체적인 실업자도 비참하지만 영적인 실업자는 더 비참한 거예요. 더. 여러분들도 영적인 실업자인가 내가 영적인 그러한 일꾼인가 잘 살펴봐야 돼요. 1년 내내 내가 한 사람도 입봉 끝에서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한 적이 없다. 이 사람은 백발백중 영적인 실업자예요. 1등 실업자예요. 그것도. 비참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올라가도 부끄러운 것밖에 기다릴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인류 역사가 6,000년이 지났거든요. 재창조된 지구가 지금 6,000년이 지나고 있어요. 엿새밖에 안 느껴져요. 하나님 앞에는. 우리에게는 6,000년이지만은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살아도 100살을 살겠습니까? 그거 아니다 이것이. 어제는 유튜브 보니까 어디 강원도에 해발 600m에서 화전민 노인이 살고 있어요. 88세예요. 꼬부랑 할아버지가 됐어요. 그런데 욕심이 없대요, 그 사람이. 물론 예수님도 몰라. 누가 가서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응? 장작 패는 거 보니까 이게 장정보다 낫더라고요. 그 꼬부라진 허리 갖고도. 자, 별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이 땅에는. 식사도 그렇죠. 한 끼에 몇십만 원짜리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몇천 원짜리 김밥 하나로다가 먹고 끼니를 연명하는 사람도 있다 이거예요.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섞여 살면서 어려운 사람들이 고난을 받고 있어요. 어려운 사람들이 고난을 받고 있어요. 근데 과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된 자로서 어떤 자세를 취하고 내가 주님 앞에 가야 되는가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정말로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로마서 8장을 보죠. 21절. 피조물 자체도 그 썩어짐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를 것이기 때문이라. 모든 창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고통받는 것을 우리가 아노니 그들뿐만 아니라 성령의 첫 열매들을 가진 우리까지도 속으로 신음하며 양자되는 것 곧 우리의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느니라. 휴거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는 우리가 소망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음이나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라 사람이 보는 것을 왜 바라리요. 그러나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란다면 인내로 기다릴지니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인내로 기다렸어요. 사도 바울은 지독하게 박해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나중에는 로마 황제에서 참수형을 받고 인생을 마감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만큼 박해를 받았던 사람도 드물어요. 드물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는 변화받는 순간에 질병도 고통도 근심 걱정 모든 것이 일순간에 다 사라질 거예요. 다 사라져요. 어떤 사람은 취미가 돈 벌어갖고 옷을 유행 따라서 옷 사 입는 게 취미인 사람도 있어요. 옷에는 신발까지 다 포함되는 거예요. 전부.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승용차 바꾸는 것이 또 취미예요. 한 달에 멀다고 승용차 바꾸는 게 취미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제 집을 갈아타면서 이사 가는 것이 또 취미야. 집을. 뭐 나쁜 건 아니에요. 능력만 있으면. 그런데 정작 영적으로 뚜껑을 까보면은 영적으로는 아주 무지하더라 이거예요. 속 사람이 새로워지고 속 사람이 강건해지고 늘 꽉 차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장소가 늦춰고 지하라도 여러분들 지하랄지라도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저주받은 이 땅에서 우리의 삶도 일시적이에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몇 자리 좋은 거 쓰고 할지라도 그거 주님께서 오시면은 들림받으면 그 몇 자리 다 허탕해요. 전부 다 헛거라 이것이. 자, 고린도후서 5장 1절을 봅니다. 본문에. 우리가 아는 것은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큰 집, 즉 손으로 짓지 아니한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다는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들림받을 때 우리는 몸이 변화받죠. 예수님 몸까지 영적인 몸으로 변화받아요. 육신적인 몸은 완전히 땅에다가 이제 쏟아놓고 가죠. 그러면은 우리가 올라가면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큰 집, 즉 손으로 짓지 않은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을 수가 없어요. 그 집은. 주님께서 직접 짓고 계세요. 지금도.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을 봅니다. 어떤 집인가? 나의 아버지 집에는 많은 저택들이 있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리라. 나는 너희를 위해 처소를 마련하러 가노라 했어요. 우리를 위해 지금 집들을 짓고 계시는 거예요. 보통 집이 아니라 맨션. 여러분들 지금 웬만한 사람들은 맨션에 못 살아요. 비싸기 때문에. 단독 맨션들. 그러나 우리는 지금 그냥 우리가 본 적은 없어요. 그래도 마름모꼴 이렇게 피라밋 같은 마름모꼴을 서로 겹쳐놓은 모양의 기하학적으로 그 안에다가 수많은 성도들의 맨션을 주님께서 지금 짓고 계셔요. 바로 그 집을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집도 지금 짓고 계셔요. 큰 집, 작은 집. 왜? 고난에 동참하지 않고 대충대충 살았으면 조그만 집이 차려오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으리으리한 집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3절에 보시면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마련하면 그랬어요. 자, 집 짓는 것이 완성이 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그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지켜진다 이거예요. 우리는 그 약속을 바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있는 이 일시적인 삶도 우리에게는 어떻게 하느냐, 즐거움으로 사는 거예요. 즐거움으로 살아야 된다 이것이. 자, 그래서 이 땅에 누구든지 아담 안에서 타락한 누구든지 태어나는 순간부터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욥기 5장 7절에서도 그러잖아요. 인생은 고생하라고 태어나느니라 그랬잖아요. 호강하려고 태어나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고린도서 5장 2절에서 4절을 보세요. 다시. 정녕 우리가 여기서 신음하며 하늘에서 오는 우리의 집으로 옷 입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나 만일 우리가 옷 입고 있다면 벗은 채로 발견되지 아니하리라. 이 장막집에 있는 우리가 짐을 지고 신음하는 것은 벗으려는 것이 아니라 옷 입혀지고자 함이니 이는 죽을 것이 생명에 의해서 삼켜지는 것이라 그랬어요. 이제 이것을 위해 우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께서 또한 우리에게 성령의 보증을 주셨느니라. 우리를 데리고 올라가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보증, 여러분들 안심이 안 되니까 아예 몸 안에 성령께서 인치고 계셔요. 우리가 보장을 받도록.
자, 우리가 휴거돼서 올라가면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예수님의 어린 양의 보좌가 있고 예수님의 보좌가 오른편에 있고 성령의 보좌가 왼편에 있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있고 24장로가 있고 그룹들이 있고 스랍들이 있고 앞서간 성도들이 있어요. 그러면 서로 반가워겠죠, 만나면은. 너 오기를 얼마나 기다리는지를 아느냐 이거예요. 그리고 죄와 고통과 질병과 눈물이 전혀 없고 다시는 저주가 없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셋째 하늘이라 이것이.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4절을 보겠습니다. 또 그가 나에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수정처럼 맑은 생명수의 정결한 강을 보여주더라. 그 도성의 거리 한가운데와 그 강의 양편에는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과실을 맺으며 달마다 과실을 내더라. 그리고 그 나무의 잎사귀들은 민족들을 치유하기 위한 것이더라. 다시는 저주가 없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안에 있을 것이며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리니 그들은 그의 얼굴을 볼 것이며 그의 이름이 그들이 이마 위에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그의 이름이 그들이 이마 위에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러분들 이마에 새겨져요. 그때 가서는. 왜? 그분의 신부니까. 그분께서 인을 쳐놓는 거야. 너는 내 신부야. 세상에서는 마음대로 이혼하고 그럴 수 있죠. 예수님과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혼인식이 이루어지면은 우리는 영원토록 이혼이 불가한 몸이에요. 한 몸이라 이것이. 그래서 이 죄 많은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될 수가 없어요. 잠시 동안 사는데 여러분께 내가 돈을 주고 샀더라도 이 집, 나에게서 나온 태어난 자녀들까지 다 주님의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께서 위임을 받아서 집을 관리하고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관리하는 책임자예요. 관리자들이에요. 내 거, 내 거 천만의 말씀 아니에요. 주님 거예요, 전부 다. 여러분들 잠시라도 잊어버려서 안 됩니다. 이 세상에다 정을 들이면 들일수록 우리는 셋째 하늘과는 관심이 멀어지게 돼 있어요. 철저하게 멀어지게 돼 있다 이것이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도 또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를 사랑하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생의 자랑이요 아버지께 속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것이기 때문이라. 세상도 세상의 정욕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을 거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자는 영원히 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한 사람이라도 다 구원받게 해서 셋째 하늘에 주님께서 만들어 짓고 계시는 그 처소에다 입주를 시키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건축업자가 세상에서 집을 지어놓지요. 입주자를 모집하죠. 광고도 내고 모집인들도 이제 고용할 거 하죠. 여러분들은 셋째 하늘에 주님께서 지금 지어놓고 계시는 집에 입주자들을 입주시키는 그런 그 모집인들이에요. 하늘 처소로 이 세상에 있는 죄인들을 구원받게 해서 셋째 하늘에 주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그 맨션으로 입주시키는 여러분들은 모집인들이에요. 망각하면 안 돼요. 그 임무를 소홀히 하면 여러분들한테 상급이 없어요. 부끄러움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